2019 KBO 리그 롯데자이언츠와 LG 트윈스의 시즌 12차전 경기, 오늘 양준혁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롯데 타선 어떻게 꾸려졌을지 보시죠. 스타팅 라인업 1번의 지명타자 허일 눈에 띄고 있습니다. 2번에 오윤석, 3번 민병헌, 4번에 이대호. 롯데의 유니폼을 입은 다익손 선수입니다. LG 트윈스의 타순 1번에 이천웅, 2번 정주현, 3번에 김현수, 4번 지명타자 조셉, 타일러 윌슨 선수입니다. 올 시즌 15번째로 이제 선발 마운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송구라든지 파인플레이라든지 자기 플레이 해줘야 되겠습니다.
허일 선수가 의미 있는 안타를 바로 첫 타석에서부터 그것도 윌슨 공략에 성공해냅니다.
아, 허일 선수.
원볼 투 스트라이크 5구째입니다. 5구 타격 3루 쪽 깊은 타구를 빠져나갔습니다. 장타로 연신 타구, 허일은 2루 받고 3루까지, 그리고 오윤석은 2루까지 천천히 걸어 들어갑니다. 가장 10회 좀 아픔을 씻어줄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될 텐데요. 그러나 2루자 묶이고 1루에 공을 뿌리면서, 그러나 3루에 있던 주자 허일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이번 시리즈 롯데가 처음으로 선취점에 성공합니다. 이거는 우중간 쪽인데 우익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3루 받고 홈, 그러나 홈까지 도전하기에는 조금 짧은 타구였습니다. 3루에서 멈추고 있는 오윤석, 바운드가 약간 컸습니다. 2루에 포스아웃, 그리고 1루, 1루까지. 그 전준우가 오늘 첫 타석을 이렇게 지나칩니다.
그런 투구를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2구째를 타격했던 이천웅 선수, 오늘은 첫 타석 2루 땅볼 평범하게 물러나고 있습니다. 원아웃.
5이닝 던졌는데
예. 2번 타자. 네네.
그렇죠.
오우, 루킹 삼진!
좋네요.
이제 장점으로 조금 더 승화되기를 바라는 양상문 감독인데요. 2구째를 받아 초구를 받아쳤던 타구, 김현수의 타구는 중견수 플라이. 어제 그제와는 확실히 다른 오늘 첫 이닝 첫 번째 수비를 마친 롯데 선수입니다.
그런 지표.
네. 스윙 삼진!
아, 좋네요.
자, 채은성 백끝 쪽에 걸린 타구, 다익손이 들어갑니다. 1루 베이스를 먼저 밟습니다. 투아웃. 타자 이형종 갈아타서
선수생활 충분히 해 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형종 뒤늦게 헛스윙 삼진. 삼진 쇼가 시작된 걸까요? 바운드가 컸습니다. 이 타구를 기다렸다가 윌슨이 직접 1루에 송구 원아웃.
보면은 칠 수가 없는 볼이에요.
예. 풀카운트 밀었어요. 이 타구는 다시 한번 김현수의 키를 넘어갑니다.
잘 쳤네요. 최선을 다했습니다만은, 예, 조금, 이거 뭡니까?
예. 어허, 그리고 이 공이 빠져버렸어요. 한 베이스를 더 갑니다.
지금 오윤석 선수가 팀 활력을,
예. 그리고 이 타구는 오른쪽에 갑니다. 오윤석 3루, 3루에서 멈췄습니다. 낮은 볼을 받아쳤는데 유격수 정면 6-4-3으로 가는 분위기.
아하,
이 분위기는 아닌데 롯데가 원했던 그림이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아하, 예.
전준우와 풀카운트 승부 6구 갑니다. 6구 배트는 돌지 않았습니다.
예.
3루 쪽을 향했습니다. 1루 그리고 1루, 1루에서 세이프. 배성근 역시 땅볼 타구예요.
아, 또
1루 포스아웃 1루, 1루는 1루에서 세이프. 네, 그런데 <laughs> 그래요.
<laughs> 저 땅볼 많아요. <laughs> 아, 센터 앞에 안타.
빠져나갔어요. 중전 안타. 3루를 향합니다. 3루, 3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2구 타격 센터 쪽 똑바로 이천웅 정면. 또 한 번의 득점 찬스 살리지 못했습니다. 중견 쪽입니다.
자, 요거 안타죠?
이 타구는 왼쪽에 떨어진 안타.
<laughs>
오늘 경기 LG 트윈스의 첫 안타 바로 주장 김현수가 만들어냈습니다. 왼쪽이에요.
우와.
또 한 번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이 타구는 어디로 넘어갔습니다. 역전 투런. 달아날 때 달아나지 못했던 롯데가 결국은 조셉에게 이렇게 역전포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스코어 2대1, 이제는 LG의 리드입니다. 왼쪽 좌익수 옆에 떨어진 안타. 손아섭의 오늘 첫 안타. 빗맞은 타구, 깊은 타구, 오지환이 2루, 이성근 빠졌어요.
아, 이건 뭡니까, 이거?
이성근은 한참을 흐르면서 손아섭은 3루에서 멈추고 배성근은 2루까지. 이번 타구는 좌중간 쪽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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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갔어요. 그동안에 막혀왔던 부분이 시원하게 뚫려버리는 순간 기나긴 침묵을 신본기가 깨뜨렸습니다.
여기서 점수를 못 냈다 그러면은 롯데로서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슬럼프가 더 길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정말 중요할 때 지금 역전 2타점을 터뜨려줬어요.
정확하게 좌중간을 향했던 환상적인 코스로 주자 두 명을 불러들이기에 충분하고도 남을 만한 타구.
그런 투수.
예.
아,
전민수에게, 그러나 첫 타자 바로 들어왔던 대타 전민수에게 안타를 허용합니다. 좌중간 쪽이에요.
아,
멀리 빠른 발의 신민재는 2루 밟고 그리고 3루 밟고 홈까지 그러나 홈까지는 노리지 않습니다.
아, 홈까지 들어나요? 네, 지금은
이천웅이 오늘도 터뜨려줍니다. 이천웅의 2루타. 카운트 몰로 있는 정주현 3구째를 밀었습니다. 높게 갑니다. 우익수 쪽. 그리고 3루자 스타트 신민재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빠르네요.
그리고 3루에 공 뿌려지는데 3루까지 들어가고 있는 이천웅. 순조롭게 동점을 다시 만들어 놓고 있는 LG 트윈스.
네.
정주현의 희생플라이 타점.
LG로서는 뭐 최상의 결과입니다.
그랬어요 결국은. 그리고 이번 타구는 오른쪽에 높게 가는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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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안 넘어갔네요.
와, 아, 폴대 위로 간 게 아니네요.
폴 바깥쪽. 폴을 옆으로 지금 글쎄요.
옆으로 가네요.
아, 그대로 원심대로
예, 파울이 맞습니다. 지금. 예, 공 하나.
스윙!
아!
3루. 김현수는 결국 이렇게 물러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여기까지입니다. 바이크손이 역전까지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뭐 말을 못하겠어요.
나갑니다.
아, 나가요.
전준우가 출루에 성공합니다. 전준우의 중전 안타, 오늘 첫 안타입니다. 신현수 선수 올 시즌 기록 33경기 8홀드.
그런 능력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주자 뛰었는데 몸쪽에 볼입니다.
아, 참았네요.
이 공을 참아내면서 자, 문광은 선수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를 잘 참아줬네요.
스타트 끊고 때립니다.
오!
2루는 일단은 스타트를 먼저 끊어주면서 더블 플레이는 모면을 했습니다.
예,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예. 예민한 상황에서 5구 갑니다.
아, 들어왔어요.
로킹 삼진아웃! 문광은이 과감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재현할 수 있을지. 이 타구는 깊었습니다. 오지환이 처리하면서 이 위기를 또 한 번 넘어서고 있는 LG 트윈스.
빼는 동작이 정말 빨라요.
예, 조셉의 타구가 어떻게,
공이 희한하게 가네요. 잡는 동작이 짧아요, 지금.
그러나 채은성이 나가줍니다.
예.
출루에 성공합니다. 채은성의 중전 안타.
필요할 때 또 안타를 쳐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타구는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손승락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멀리 못 갑니다. 신봉기 원아웃. 역시 백끝 쪽에 걸렸고요. 2루수 대시.
어!
이게 웬일이에요. 어허. 그리고 이 타구가 1, 2간을 빠져나갑니다. 결국 그 실책 하나는 또 한 번 분위기를 이렇게 바꿔 놓습니다. 최악이네요.
아하.
최악이 되는군요. 스트레이트 볼에게 모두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김용희 오른쪽에 높게 떴는데 이 타구가 먹혔어요.
아.
멀리 못 갑니다. 3루자 승부를 겁니다. 승부!
승부를, 아, 들어왔으면 아웃됐겠네요.
어우, 걸기는 어려워요. 예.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 타구가 막혔는데
와, 이대호 잡으세요. 아!
끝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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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기!
손승락 선수가 지금 던지고 나서 좀 다리가 안 좋았는지 빨리 그 1루로 달려가지를 못했거든요.
자, 보실까요?
네, 던지고 나서 좀 미끄러졌는지.
예.
네.
아, 아마 바로 스타트를 걸 수 없는 아마 그런 스텝이 좀 나왔던 것 같군요.
손승락 선수가 보통 투구를 하고 조금, 예.
늦었어요. 예.
보통 던지고 나서 하는 모션이 있거든요.
네. 강한 타구이긴 했습니다만 이대호가 일단 잘 막아놨었고요.
잘 잡았거든요.
정상적인 수비가 이루어졌더라면은 이닝을 넘길 수 있었던 상황이 결국 끝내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리고 김현수는 이틀 연속 세레머니를 받습니다.
네, 이거는 뭐 내안타로 기록이 됐습니다.
예.